네, 현대오토에버 주주님들 다 반갑습니다. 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뭐 현대차가 상승하면서 지금 현대 관련주들이 지금 계속해서 쭉쭉쭉쭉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너무나도 좋은 현상이죠. 자, 현대오토에버는 어디까지 갈까요? 자, 현대오토에버를 지금 확대해서 쭉 봤더니 어이구, 신고가 영역이네요. 거기다가 주가 뭐예요? 네, 상승해주고 오랜 기간 뭐예요? 매집을 해주고 돌파해준 다음에 눌러줬죠. 또 눌러주고 나서 다시 한번 주가 반등해주면서 제가 여기서 신고가에서는 슈팅이 계속해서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주 월요일이었나요? 그렇죠. 월요일날도 제가 말씀드릴 때 뭐라고 했냐면 주가가 횡보하다가 자, 거래대금이 나왔던 여기서 매집봉이 띄워줬고 앞전에는 매물을 매집해줬고요. 주가 반등해주면서 다시 한번 뭐예요? 주가 음봉이 이렇게 나올 때 우리는 삼음봉 패턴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신고가 영역에서 쓰는 패턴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요즘 상승장에서 많이 쓰고 있는 패턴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삼음봉 패턴입니다. 삼음봉 패턴은 언제 쓰냐? 바로 증거금 백 종목이 아니다. 그리고 투자 경고라든지 투자 주의라든지 과열 구간이 걸리거나 예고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했을 때, 자, 신고가를 뚫어주고 난 다음에, 자, 볼게요. 신고가를 뚫어주고 난 다음에 음봉이 하나, 그리고 음봉이 두 개, 그 다음에 양봉이 발생하면 뭐예요? 이때 우리는 매수 진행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혹은 도찌 음봉의 거래대금이 없는 거, 혹은 도찌 양봉의 거래대금이 발생한 종목에 대해서는 그때 우리가 매수 진행이 가능한데요. 그래서 현대오토에버는 우리가 아침에 매수 진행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전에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laughs> 영상이 없어져가지고 네, 오후에 다시 한번 영상을 찍게 됐네요. 그래서 실제 매수할 때 현대오토에버는 아침에 제가 오전에 현대차 가고 전체적으로 현대 상승장 온 거 확인하고 나서 실제로 현대오토에버는 같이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현대오토에버는 지금 네, 신고가 영역인데요. 어디까지 주가가 상승할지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우리 상승장에서 급등 더 하자라는 마음에서 댓글로 급등이라고 달아주시면 현대오토에버는 배신하지 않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오토에버 지금 자리에서 주가 급등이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너무나도 좋은 건 뭐냐? 저는 이걸 너무 좋아해요. 첫 번째 돌파가 나올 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나오는 이 급등을 너무 좋아합니다. 왜? 다음 날까지 네, 추세, 상승의 힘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 그러니까 차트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하신 분들도 이런 분들을 뭐 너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네, 기본적인 패턴을 조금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신고가에서 나는 삼분봉 패턴도 있고요. 오일선 패턴도 있고요. 육거래일 패턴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제가 거기에 맞는 종목이 있을 때마다 하나하나 하나 설명해 드리고 있으니까 저를 구독해 주신다면 하나하나 다 배워갈 수 있겠죠. 근데 이 종목 패턴들이 전부 다 기본이 되는 것들인데 이 패턴들을 여러분들 다른 데서는 돈 주고 가리키더라고요. 이게 뭐가 된다고 돈을 주고 가리켜. 아무래도 경험이라고 해도 뭐 그분들이 직접 깨달은 경험이다라고 하면 제가 할 말은 없지만 실질적으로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걸 잘 알려주지 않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어, 가감없이 모든 네, 패턴이라든지 기술적인 분석 쉽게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도 설명해 드렸죠. 뭐예요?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앞전에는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첫 번째 양봉은 여러분들 결과적으로 그 힘이 어떻게 있다? 남아있다. 남아있다는 건 뭐예요? 주가는 더 상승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대오토에버. 자, 앞전에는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장대 양봉이 나오니까 그 다음날도 뭐예요? 주가 상승해줬죠. 자, 여기도 볼게요. 앞전에는 매물대를 넘겨주는 장대 양봉이 나오니까 뭐예요? 주가는 또 한번 상승해줬죠. 자, 그럼 여기서 이 구간을 넘겨주는 양봉이 나왔는데 여기는 거래대금이 조금 아쉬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패스하고, 근데 오늘 뭐예요? 거래대금이 발생을 하면서 양봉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건 뭐예요? 이렇게 가든 이렇게 가든 뭐예요? 주가는 힘이 상승하는 힘이 남아있다. 즉 내일도 상승할 거다. 혹여 하루 정도 눌리더라도 뭐예요? 결과적으로는 상승할 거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죠. 현대오토에버는 제가 어, 어제 매수하자라고 했던 내용까지도 남아있다라고 했는데 맞다. 현대오토에버 우리 어제 매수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어제 매수하진 않았어요. 언제 매수했냐? 오늘 오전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저는 윗꼬리 음봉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윗꼬리 음봉에 주가 하락하는 자리, 아, 윗꼬리 음봉에 거래대금이 터진 자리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그래서 다음날 양봉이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자. 그래서 삼음봉 패턴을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현대오토에버 바로 어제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육일 화요일날 뭐라고 말씀드렸냐? 잠깐 한번 보도록 할게요. 겁니다. 대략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아보자 라고 하면, 자, 기술적인 매수 타점은 뭐예요? 거래대금이 나왔던 자리. 거래대금이 나왔던 자리가 어디예요? 앞전에 거래대금 나오면서 앞전에는 매물을 전부 다 매집해준 매집봉이 나왔고 주가 횡보하다가 다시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거래대금도 나왔고 거래대금이 나왔어요. 여기를 한번 겹쳐볼까요? 우리가 이 자리를 이렇게 쭉 겹쳐보니까 어떻게 돼요? 어? 뭐야? 이 구간이 하나의 눌림 타점이 나오네. 그러면 저는 지금부터 뭐라고 했어요? 하락할 때 언제 매수한다? 양봉의 매수가 가능하다. 그럼 자, 여기 보이시나요? 제가 그랬죠? 하락할 때 뭐 한다? 양봉의 매수 가능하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게 되면 저 짤막하게 몇 초만 들었지만 실질적으로 주가 뭐예요? 삼분봉 패턴에 의해서 주가 양봉 나올 때 매수가 가능하다라는 걸 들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신고가 영역에서 가장 많이 쓰는 패턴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삼분봉 패턴, 삼분봉 패턴이고요. 또 하나는 뭐예요? 육거래일 패턴이고요. 또 하나는 오일선, 네, 올라타는 오일선 패턴입니다. 그 다음에 눌림 타점에서 많이 쓰는 게 고수분들 많으시더라고요. 요 보시면 노란색에 검은색 줄 쳐 있는 거 있죠. 이게 이십일선이에요. 눌림 이십일선 패턴도 많이 사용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걸 실질적으로 주가의 방향에서 쓰시는 분들이 몇이나 되시나요? 많이 못 보셨죠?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제가 영상에 제 기술적인 분석을 풀어놓으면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세요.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최대한 쉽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현대오토에버는 뭐라고 했죠? 오늘 상승하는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오늘 매도가 아닙니다. 한 번 더 상승하는 걸 보고 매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 여러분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하신 분들은 제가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유해놨죠. 위에 번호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현대오토에버 매도 타점이 왔을 때 여러분들 현대오토에버 지금 매도 가능하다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모두 무료로 여러분들께 타점, 제 매수 타점과 익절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을 매매하고 계시거나 아니면 뭐 업무상 다른 일 때문에 종목을 못 보고 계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분들 때문에 네, 실질적으로 장중에 실시간으로 현대오토에버 지금 매도 타점 왔다라고 알려드리는 거고요. 주가 눌릴 때도 매수할 때 제가 눌림 타점에서 또 한번 매수 타점을 잡을 때 매수 타점 또한 무료로 여러분들께 타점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네, 저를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구독이라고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현대오토에버 지금 매도할 때 매도 타점에서 예를 들면 사십만 오천 원 넘어가는 자리 혹은 사십만 원 위에서 자유매도하세요. 이렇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모두 무료로 타점을 제공해드린 이유가 딱 하나 있어요. 바로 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십 개월밖에 안 됐는데 여러분들 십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구독자가 이만 오천 명이라는 구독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게 너무나도 감사한 게 이만 오천 명이 진짜 쉽게 생기는 게 아니거든요. 그만큼 여러분들 실력을 저를 인정해 주신 분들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죠. <laughs> 제가 숨은 고수였나 봐요. 네, 그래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그만큼 여러분들 한 분이 저를 실력을 평가해 주신 게 아니라 이만 오천 명이 저의 실력을 십 개월도 안 된 사이에 저를 평가해 주셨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선택이 옳았습니다. 절대 틀리지 않았고요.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 네, 잊지 마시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눌림타점 검색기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아, 맞다. 그리고 저 유튜브 채널, 음, 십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타점 무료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이 점 놓치지 마시고요. 일단 십만 구독자를 빨리 찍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바닥에서 나오는 이 신호 검색기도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신호기가 어디서 나오나요? 바로 요거는 눌림 타점이에요. 그러면 다른 분들하고 틀리게 뭐예요? 나는 매수하자마자 뭐예요? 수익을 찍힌 상태로 들고 가기 때문에 마음이 편안하게 됩니다. 그죠? 눌러줄 때 누구보다 싼 가격에 매수했기 때문에 나는 마음이 편안해요. 그러다 보니까 눌림 타점을 선호하시죠. 남들 보기에 싸게 사서 사십 퍼센트, 싸게 사서 몇 프로예요? 칠 퍼센트, 싸게 사서 이십 퍼센트, 싸게 사서 십육 퍼센트. 당연히 등락률 차이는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눌림 타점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아 보이시더라고요. 이거 원래는 삼백만 원 하던 건데 지금은 무료 이벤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 계신가요? 네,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삼구삼 팔삼오사 공유해 놨으니까요. 위에 번호로 그냥 문자 신호라고만 보내주세요. 이건 이벤트 기간에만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문자를 신호라고 보내주신 분들께는 네, 답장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답장은 핸드폰 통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문자 받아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설정하는 것도 다 이미 차트에 뭐냐 영상에 남겨드렸으니까요. 수식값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그대로 설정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요, 여러분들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루시면 못 받으세요. 그러니까 미루지 마시고 지금 내 기회 왔을 때 잡으셔서 신호라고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두 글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요 차트 현대오토에버 같은 경우 이렇게 눌림 타점이 잘 맞은 거고 잘 안 맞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보면서 대입을 하셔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매매하냐, 저는 대형주 눌림 타점 위주로 매매를 합니다. 예를 들면 현대오토에버도 눌-, 대형주죠. 이런 종목은 뭐예요? 종가 매매 아, 종목으로도 제가 선정을 해서 진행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들면 옆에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보면 설명 한번 드릴게요.
자, 보세요. 대형주 이렇게 딱 봤잖아요. 그러면 주가 뭐예요? 주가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오죠. 자, 얘도 하락하는 자리에서 신호가 나옵니다. 그럼 볼까요? 주가는 주가 노란색 신호가 나오죠. 이게 눌림 타점이라는 신호거든요. 신호가 나오고 나니까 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또 눌러주고 나서 또 몇 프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네요. 주가가 또 눌러준 자리에서 신호가 나와요. 반등할 때 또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신호 나오고 주가 또 신호 나오고 나니까 또 몇 프로요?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신호 검색기를 가지고 어떻게 활용을 하냐 보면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딱 볼게요. 얘는 몇 프로 정도 수익이 나오죠? 자, 신호를 딱 봤더니 사십 퍼센트 나오고 여기서도 뭐 칠십 퍼센트 나오고 얘도 이백 퍼센트 나오고 얘도 육십 퍼센트 나와요. 그러면 얘를 활용할 때 저는 어떻게 활용하냐? 예를 들면 두산에너빌리티 있다 그러면 얘는 보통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는 일주일 안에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생각으로 키움증권에 보면 공육이사라는 창번호를 치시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대형주를 종가 베팅으로 예를 들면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네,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럼 매수할 때 신호가 나오면 대략 일주일 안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은 나올 것 같으니까 매수할 때 오백만 원으로 매수를 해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오면 자동으로 매도해라 라고 해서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요. 그럼 볼게요. 자, 종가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네, 육 퍼센트, 이틀 만에 아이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 자, 삼 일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어요. 그러면 저는 오백만 원으로 매수 진행을 했잖아요. 그러면 지금 종가에 여기 신호가 나와서 들어가면 뭐예요? 자, 삼 일 만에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몇 프로 수익이 났죠? 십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얼마예요? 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단 삼 일 만에 났어요. 근데 얘를 한 달 동안 치면 대략 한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수익이 오백만 원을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하루 만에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일주일이 걸려 수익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최소로 잡아서 삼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 한 달에 일 년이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삼천육백만 원. 즉 어, 중소기업 신입사원 연봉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져요. 근데 이거는 누구나가 다 이럴 수 있다라는 건 아니고 누구나가 다 수익을 볼 수 있는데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다. 어떤 종목을 가지고 내가 어떤 식으로 수익률을 오 퍼센트로 잡냐, 십 퍼센트로 잡냐, 아니면 내가 두세 달 생각해갖고 뭐 대형주로 해가지고 뭐 이십 퍼센트를 잡냐, 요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기간과 수익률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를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능력과 여러분들의 네, 마음껏 한번 매매해보세요. 이거는 실력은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주가는 뭐예요? 바닥에서 신호가 나와요. 단기적인 바닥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주가는 반등을 해주는데 이걸 누가 얼마나 더 조리 있게 네, 적용을 하셔서 사용하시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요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이벤트 기간에만 지금 무료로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 기간이 끝나면 더 이상 제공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요 점 참고하셔서 네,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네, 지금 여러분들 신호 이렇게 두 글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이벤트 끝나기 전에 문자 보내셔서 모두 무료로 받아가셔서 저처럼 이렇게 잘 사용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코스피, 코스닥 네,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한데요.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 보면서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일시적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자, 단기적인 바닥, 네, 단기 바닥을 잡아주는 노란색 신호기 별 모양입니다. 자, 노란색 신호가 발생하게 되면 단기적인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바닥에서부터 네, 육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자, 이날도 보면 네, 바닥에서부터 네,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또한 하락장뿐만 아니고 상승장에서도 잘 통하는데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지금 네, 십삼 퍼센트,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네, 육 퍼센트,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네, 사 퍼센트, 여기서도 보면 단기적으로 오 퍼센트, 그리고 여기서도 단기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에서 삼 퍼센트 먹고 나온다라는 관점으로 단기 바닥을 잡으시면 되고, 지금 오늘 또 실시간 조회 종목에 보면 펩트론이 뜨는데 펩트론도 보시게 되면 자, 바닥에서 노란색 신호가 나옵니다. 노란색 신호, 노란색 신호, 여기도 노란색 신호가 있죠. 노란색 신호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거의 이백 퍼센트 반등했고요. 여기서도 네, 백 퍼센트 반등을 했고, 여기서도 지금 칠십 퍼센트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게 보면 또 대성창투, 어, 대성창투도 나오니까 볼게요. 이것도 보시게 되면 자, 대성창투도 어떻게 돼 있냐, 바닥에서 별 표시가 이렇게 나오죠. 별 표시가 나오고 나서 지금 몇 프로 갔냐 보면 단기적으로는 네, 십이 퍼센트, 여기 이렇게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네, 구 퍼센트, 여기서는 여기까지 하면 예를 들면 고점까지 하면 팔십 퍼센트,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대형주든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네, 지금 이 노란색 별 표시, 요 바닥 잡아주는 신호 검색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 드릴 거냐면 제 채널 구독과 네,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드리고 있는데요. 네, 위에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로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 길게 보내실 필요 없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별표 바닥 신호 검색기 지표명이랑 네, 신호 값 두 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수익이 나게 되면 무조건 익절을 하고 진행을 하게 되는데 왜 그러냐면 수익이 난 뒤에 재매수를 하더라도 일단 수익이 났다는 건 차트상에 매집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슈팅이 한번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연속적인 슈팅이 나올 땐 너무 좋겠지만 혹여 연속적인 슈팅이 아니라 주가가 상승을 하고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눌림이 올 때도 있고 주가가 상승하고 테마가 갑자기 시장에서 악재가 터지면서 빠져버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 불확실성 때문에 우리는 주가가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익절을 시킵니다. 사람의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천만 원이란 금액으로 일 차 매수가 진행이 됐어요. 근데 내가 십 퍼센트가 갔단 말이야. 근데 힘이 너무 세서 이게 브이아이 막 걸리고 갑자기 한 십오 퍼센트 갈 것 같아. 더 갈 것 같아. 그래서 딱 십 퍼센트에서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들고 있다 갑자기 얘가 십일 퍼센트 또 넘기더니 갑자기 급락을 해버려. 그러면 우리는 수익 비용인 백만 원이라는 이익이 있었는데 요거를 가져가지 못하게 되면서 뭘 써야 되냐면 이제 시간과 비용을 추가적으로 더 쓰게 돼요. 그리고 심리적으로 압박과 불안감이 옵니다. 왜 그러냐? 십일 퍼센트 갔던 게 갑자기 급락하면서 종가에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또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렇게 빠져버리면 십 퍼센트 갔던 기억 때문에 우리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에 못 팔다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한번 차트상에선 급등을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러면 심하게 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심하게 물린 자리 뭐예요? 우리는 물타기를 합니다. 분할 매수라고도 하는데 거의 이거는 물려서 타는 거기 때문에 물타기라고 하죠. 그러다 보면 나는 천만 원이라는 예수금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이익금을 확정으로 천백을 찍을 수 있었는데 이 확정 금액은 날아간과 동시에 뭐예요? 마이너스 만약에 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요? 추가 천만 원을 더 매수를 해서 실질적으로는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해서 이천만 원이 들어가게 돼요. 그러면 내 예수금은 천백이라는 예수금이 원래 통장에 있어야 되지만 지금 마이너스 해서 이천만 원 들어가고 마이너스 만약에 오 퍼센트다 그러면 백만 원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는 수익이 났을 때는 무조건 익절을 시키고 더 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재매수를 시킵니다. 왜? 재매수라면 일단 내 통장에는 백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을 찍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천만 원을 다시 들어가서 얘가 오 퍼센트 빠지더라도 오십만 원 손절하는 거잖아요. 그럼 내가 여기 백만 원 수익 보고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오십만 원이라는 이익이 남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도 내가 졌다는 게임보다는 아, 아쉽다가 많이 남기 때문에 손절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매매 타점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상승 파동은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구간을 좋아하는데요. 물론 사 파, 오 파 구간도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안정적인 구간은 이렇게 엘리어트 일 파 눌림자리부터 엘리어트 삼 파 눌림자리 혹은 삼 파에서 사 파가 시작되려고 하는 요 딱 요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전한 네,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하면서 지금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보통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박스를 치고 그 다음에 반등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눌러줄 때 이때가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반등할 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또 반등할 때가 엘리어트 삼 파 구간인데요. 요 구간에서 저희가 매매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왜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냐면 상승 전에는 횡보형 박스 구간이 항상 발생하게 되고요. 그 횡보형 박스 구간을 돌파하면서 엘리어트 일 파가 나오고 눌러주게 됩니다. 그럼 이 눌림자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눌림목, 가장 베스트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요. 반등을 할 때가 우리가 말하는 돌파 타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눌러줄 때가 또다시 눌림 타점이 되는 거고, 고점을 넘겨주는 이 자리를 우리는 또 돌파 타점으로 엘리어트 삼 파 구간까지를 저는 가장 안정적으로 파악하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매매 타점을 보시면 거진 횡보 박스를 돌파할 때 또는 돌파하고 눌림 자리, 그 다음에 눌림 후에 다시 주가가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차트로 돌아오면
네, 현대오토에버 돌아와서 보도록 할게요. 자, 현대오토에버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오토에버는 지금 상승하는 힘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하지 마시고 내일, 내일 다시 한번 양봉이 뜨거나 만약에 내일 음봉이 떨어지는데 거래대금이 터지는 음봉이 아니다라고 하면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대기하셔다가 반등할 때 뭐예요? 삼 분봉 패턴이 나오겠죠. 아니면 육 거래 상 패턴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 정도 거래량이 터지면 여기도 돌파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라도 결국은 한 번 더 주가는 남아있는 힘을 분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현대오토에버 매도 타점 제가 정해 드릴 거니까요. 어, 제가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또 여기 신고가 영역이잖아요. 여러분들 신고가 영역이지만 얘는 주가가 많이 올라갔나요? 아니에요. 이제 돌파가 나온 거기 때문에 이제 상승 초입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저는 지금 자리가 고점인데 이거 들고 와도 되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 자리가 어찌 보면 처음 스윙 관점에서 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 지켜보시면 대칭 이론상 어떻게 된다? 주가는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파동이 하나 나왔죠. 그리고 또 하나, 주가가 또 하나, 이렇게 파동이 또 하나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를 딱, 아, 이거 너무 기술적으로 너무 풀면 너무 안 좋아하시던데 그래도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풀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기술적인 분석 세 번째 파동, 이렇게 세 번째 파동이 나왔죠.
자, 그럼 이게 뭐야? 한 가지 바닥에서 나온 첫 번째 하나의 파동 박스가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모르셨죠? 어, 요거 이렇게 보시면 하나의 뭐예요? 바닥에서 나온 하나의 네, 상승 파동에 이렇게 힘이 돼요. 요 힘만큼 주가는 뭐예요? 상승을 한다. 이해되시나요? 요 힘만큼 주가는 상승한다. 그럼 나 이 힘만큼이 아니라 잘라 먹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뭐예요? 요 박스권만큼 뭐예요? 주가를 네, 하나씩 하나씩 대입하셔가지고 목표가를 잡고 잘라 드시면 되겠죠. 요거를 좀 내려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하나씩 하나씩 잘라 먹으면 지금 자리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뭐가 이상하게 너무 딱 맞지 않나요? 지금 파동이? 파동, 이 파동 크기만큼 주가가 상승하는 게 보이시나요? 그럼 뭐예요? 다음 파동은 뭐고 하나 더 올라가겠죠. 이게 그래서 기술적인 분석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파동 올라왔으니까 익절하고 올라왔으니까 익절하고 올라왔으니까 익절하고 이렇게 잘라 드셔도 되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스윙 관점에서 이런 고점에서 스윙하자라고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아마 속으로 다 욕하실 텐데 지금 뭐라고 했죠? 이 파동을 볼 때 바닥에서는 이 큰 파동이 하나의 파동이었고 두 번째 파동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을 많이 저는 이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랑 함께 하실 분들은 이 정도 알려드렸으면 어느 정도 실력인지 여러분들 그냥 보이지 않으시나요? <clears throat> 저는 실력이 있기 때문에 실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기 저기 유튜브에서 이상하게 입만 터지는 뭐 타점도 제대로 못 따지면, 못 잡으면서 입만 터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와 함께 해주신다면 여러분들 제가 네, 어, 최소한 공부라도 될 수 있게끔 타점 이렇게 차트 분석이라도 쉽게 쉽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랑 함께 하실 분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직 바닥에서 나오는 이 신호 검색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시다면 신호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네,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하신 분들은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네, 그럼 저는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육 년도 수익 많이 보는 한 달 되셔가지고 한 해 되셔가지고요. 모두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네, 이, 이상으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